근데 앞으로는요, 물론 그런 게 있을 수 있지만 기술력을 갖춘 코인이 정말 올라갈 수 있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알레오의 영지식 증명에 대해서 좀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, 그 영지식, 어떤 정보가 없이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를 알려주는 거예요. 이 영지식 증명은 지금 그 연구된 지가 1985년인가요? 한 40년 정도 됐어요. 40년. 40년 전부터 연구돼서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논문으로 발표됐습니다. 영지식이. 그래서 우리 실생활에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. 가장 대표적인 사례로 코로나 때 식당 가면은, 그죠? QR코드 딱 찍잖아요. 근데 QR코드 찍었을 때 식당 주인은 내 이름, 나이를 모르죠. 근데 내가 예방접종한 거는 뜨겠죠. 2차 접종했다, 그죠? 예, 그게 영지식 증명의 어떤 좀 대표적인 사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이런 것들이 앞으로 더 많이 도입된다라는 거죠. 왜냐하면 이제 우리가 블록체인이 되면 앞으로 통장 거래도 하고 모든 게 은행 거래 이런 것들을 하는데, 블록체인은 뭘 가지고 있어요? 투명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누가 나한테 돈 얼마 보냈는지, 내 통장에 잔고가 얼마인지 이런 게 다 보이거든요, 현재는. 근데 그런 게 불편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내 잔고가 1,000억 있어요. 근데 그걸 내 친구한테 오픈하고 싶지 않잖아요. 그죠? 그런 것들을 오픈하고 싶지 않은 걸 오픈 안 할 수 있는 거, 숨길 수 있는 게 영지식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영지식 증명의 첫 번째.